오늘 우리는 요한계시록이라는 본문을 앞두게 되었습니다. 저 역시 요한계시록이라는 본문을 굉장히 드물게 설교하는 입장에서 이 요한계시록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난해함, 또 모호함 이런 것들 앞에 참 장애물이 많은 책이라고 여겨집니다. 요한계시록은 매우 논란이 많은 문서입니다. 그에 걸맞추어 온갖 다양한 해석이 또 난무하는 성경 본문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잘 아시는 것처럼 이단들이 가장 애용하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계시록 안에 뭐 이긴 자, 말탄 자, 뭐 이런 그 상징적 인물들을 이용하여 그 이단의 교주들이 내가 바로 그 이긴 자다, 그 다시 오실 자다, 이렇게 하면서 계시록을 자기들에게 유리하게 적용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다가 특별히 계시록에 나오는 어떤 본문이나 단어나 개념들, 사건들을 직접 지금의 현실에 연결시켜서 적용하려고 해석하려는 시도들이 또 많이 행해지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계시록에 나오는 육육육이라는 숫자를 바코드와 연결지어서 생각하기도 하고, 또 일루미나티라는 무슨 어떤 음모 집단과 계시록의 내용을 연결짓기도 하고, 그리고 코로나 백신 같은 경우 그런 것에도 무언가 음모가 있다, 계시록에 그런 게 나온다라고 직접 연관성을 해석, 연관성을 가지고 해석하는 그런 시도와 경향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또 계시록에 나오는 적그리스도가 현실적으로 누구누구다. 그리고 아마겟돈 전쟁으로부터 삼 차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아마도 이스라엘에서 전쟁이 일어나면 그게 바로 아마겟돈 전쟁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이건 신학적인 개념인데 세대주의라는 어떤 신학 사조가 있어요. 그 세대주의자들이 성경을 어떻게 해석하냐 하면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들을 어, 우리의 역사와 직접 연결시켜서 역사가 성경이 전개되는 순서와 어, 비슷하게 우리 역사가 진행된다. 그래서 과거는 무슨 시대였고 어떤 시대를 거쳐 지금은 뭐 계시록에 나오는 어떤 시기이다. 그래서 어, 언제 종말이 오는가, 언제 예수님이 재림하는가, 그것을 역사의 시기와 다 관련지어서 몇 년 몇 월에 며칠에 예수님이 오신다. 이런 시한부 종말론을 제기하는 근거로 요한계시록 본문이 많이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그처럼 요한계시록은 해석하기가 매우 어려운 본문이기도 하고 그만큼 다양한 독자적 해석이 가장 많이 발생한 성경 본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읽기 전에 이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가라는 입장을 먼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계시록은 읽는, 읽는 자의 그 주관적 경향에 따라 이렇게도 해석될 수 있고 저렇게도 적용될 수 있는 많은 다양성과 가능성을 허용하는 그런 본문이기 때문에 먼저 요한계시록 자체가 무엇을 위해서 쓰여진 책인가, 그것을 잘 살펴본 후에 해석을 해야 잘못된 해석으로 빗나가지 아니하고 계시록 자체가 의도하는 원래의 의미를 우리는 잘 찾아낼 수 있다고 생각해야만 합니다. 계시록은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 요한계시록은 무슨 책인가? 그것을 어, 알게 해주는 단서가, 기초적인 단서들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계시록이 어떤 책이냐 하면 첫 번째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요한계시록은 요한이라는 사람이 그 성경 요한복음을 쓴 사도 요한과 일치된다라고 어, 보기도 하고, 아니다. 그 요한복음을 쓴 그 사도 요한과는 다른 또 다른 요한이다라는 주장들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어쨌든 요한이란 이름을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계시를 주셔서 그 요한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이 주신 계시를 받아서 적은 본문이다 라고 일 장 일 절에 밝히고 있습니다.
이 계시라는 것은 그 원래의 뜻은 이런 것입니다. 덮개로 덮여있던 것을 그 덮개를 열므로써 속 안에 있는 내용물이 드러나도록 해주는 것, 그것이 바로 계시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계시이면서 요한계시록의 이 계시라는 말은 또 다른 말로 묵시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묵시. 묵시란 무엇인가? 이 묵시란 묵시문학이라는 어떤 특별한 장르를 일컫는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묵시라고 할 수 있어요. 문학 작품 중에 소설도 있고 시도 있고 연극 대본으로 쓰여지는 희곡도 있고 다양한 장르들이 있는데 그 중에 요한계시록은 묵시문학이라는 장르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묵시문학은 무엇을 위해서 쓰였는가? 어떤 경우에 묵시문학이 사용되는가? 그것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구약성경의 다니엘서라든지 에스겔서 이런 것들이 묵시문학에 속합니다. 다니엘서나 에스겔서에 보면 환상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죠. 그리고 어떤 초자연적인 존재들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계시록도 역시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것을 묵시문학이라고 할 수 있는데, 묵시문학은 언제 어느 경우에 주로 쓰였는가 하면 사람들이 어떤 억압적인 사회 구조 환경 속에 놓여 있을 때 그 억압적인 구조와 그 억압의 주체자들을 드러내고 비판하고 경계하려 할 때 주로 묵시문학이라는 장르를 사용합니다. 음, 예를 들어 우리나라가 일제 식민지 시대에 일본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지배받고 있던 식민지, 식민지의 그 백성 입장에서 정면으로 노골적으로 일본 정부를, 일본 천황을 비판하면 바로 잡혀가거나 제재를 받게 되죠. 그래서 억압하고 있는 불의한 그 정권과 구조 하에 살 때, 그러나 정면으로 나서서 비판하면 제재를 받고 잡혀가고 죽임을 당하니까 그 정면으로 비판하는 것을 회피하여 간접적으로 현재의 불의한 억압적 구조와 주체자들을 비판할 때에 묵시문학이라는 장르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방식으로 어, 불의한 구조를 비판하느냐? 상징을 사용해서.
그리고 비유와 이미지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간접적으로 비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안에는 뭐 용이 나오고 뱀이 나오고 음녀, 육육육 뭐 이런 상징들이 많이 동원돼요. 그러면 육육육이나 그 용이나 뭐 음녀 이런 것들은 실질적으로 그것을 직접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육육육이 상징하는 어떤 인물이 따로 있고, 음녀, 바빌론, 머리가 달린 용, 뭐 일곱 별 이런 것들이 그 현실에 존재하는 어떤 대상들이나 구조를 암시한다는 거예요. 직접 이름을 들어서 비판하면 제재를 당하니까 간접적으로 상징을 사용해서 이미지를 사용하고 비유를 사용해서 현실의 구조를 비판하려고 할 때, 그럴 때 바로 묵시문학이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이 요한계시록이 쓰여지던 당시는 역사상 존재했던 가장 강력한 제국이었던 로마라는 나라가 이 지중해 전역을 지배하고 있었어요. 로마라는 역사상 가장 강력한 초강대 권력이 당시의 사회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저자 요한은 그 당시의 지배 세력이었던 로마 제국을 지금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권을 쥐고 있던 로마를 직접 비판하면 금방 잡혀가거나 죽임을 당하기 때문에 요한은 상징을 사용해서 간접적으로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로마를 용으로 지칭한다든지 로마를 음녀, 바빌론이라는 말로 간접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경우가 보여집니다. 또 숫자를 가지고도 어떤 인물이나 대상을 상징화합니다. 계시록에 보면 육육육이라는 숫자가 나오는데 이 육육육이 누구냐? 또 육육육이 뭐를 뜻하는 거냐? 여러 가지 설들이 해석이 난무합니다. 그러나 주로 어떻게 보냐면 당시 그 로마의 그 황제였던 그리고 아주 폭군이었던 네로 황제를 상징하기 위해서 육육육이라는 숫자를 동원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히브리어에는 게마트리아라고 해서 그 숫자, 아, 그러니까 글자가 숫자의 역할을 해요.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은데, 우리나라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그리고 일, 이, 삼, 사가 따로 있는데 히브리어는 예를 들어 기역은 일에 해당되고 히브리어로, 히브리어로 니은은 뭐 이에 해당되고, 그래서 숫자, 아, 글자를 숫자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당시 황제였던 폭군이었던 네로의 이름을 히브리어로 바꾸면, 바꾸고 그 글자를 숫자로 변환하면 네로 이름이 바로 육육육이 돼요. 그래서 육육육은 당시에 네로 황제를 상징하는 도구로 사용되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계시록에는 십사만 사천이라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십사만 사천이다. 그래서 신천지 같은 이단에서는 이 십사만 사천을 실제, 실제 딱 십사만 사천 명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해석하고 설명하면서 너도 그 십사만 사천에 들어가야 된다 라는 식으로 주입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십사만 사천이라는 단어도 상징입니다. 정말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것이 아니라 그 숫자가 상징하는 의미가 따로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으로만 보자면 십사만 사천 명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데, 그런데 계시록으로만 보면 이 십사만 사천 명은 모두 남자예요. 그럼 계시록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계시록이 문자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한다면 천국에는 남자들밖에 못 들어가요. 여자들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남자들 중에서도 딱 십사만 사천 명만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정당한 성경 해석이 아닌지는 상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모두 즉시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육육육, 십사만 사천, 바빌론, 음녀, 용, 뭐 이런 식의 그 용어들을 사용하는데 그 용어들은 실제로 어떤 존재하는 인물과 세력을 직접 뜻하는 것이 아니라 간접적으로, 상징적으로 우회해서 지칭하는 그런 도구적 용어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도구적 용어들을 사용하는 문학 형식이 바로 묵시문학인 것이고 요한계시록이 바로 그 묵시문학에 해당된다. 그러면 사도, 이 저자 요한은 왜 묵시문학을 사용했느냐? 당시 폭압적인 로마를 비판하고자 하는데 직접 비판하면 제재를 받으니까 묵시문학을 사용해서 간접적으로 로마를 비판하기 위해서 요한계시록을 썼다. 그래서 일 장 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것은 다른 말로 바꾸면 예수 그리스도의 묵시라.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묵시문학이라는 것을 먼저 전제하고 계시록을 해석해야 합니다. 두 번째 계시록의 특징은 무엇이냐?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
그래서 삼 절에 이 저자 요한은 이 요한계시록이 바로 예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성경의 예언은 장차 일어날 미래의 일을 미리 알려준다는 의미에서 예언이 아니에요. 예언이란 말을, 말을 쓸 때 그 예자는 우리나라 말로 어, 한자, 한자를 사용한 말인데 그 한자의 예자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 예는 미리 예, 미리 예. 그래서 이 미리 예자를 사용하는 예언은 정말 장차 일어날 일을 미리 알려주는 그런 예언이에요. 그러나 두 번째 예자는 맡길 예자를 써 쓴 예언이란 말이 있어요. 맡길 예. 맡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선지자에게, 인간에게 하나님 말씀을 맡겨서 그 맡은 자가 하나님 말씀을 대신 전달한다는 의미의 예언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예언은 다 두 번째 예언에 속합니다. 물론 성경의 예언 안에도 미래의 일을 알려주는 본문들이 있긴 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예언은 결코 미래의 일을 미리 알려주고 길흉화복을 점쳐주는 그런 의미에서 예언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에게 맡겼다. 그 맡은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중간에 대신 전달한다는 의미에서의 예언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은행에 돈을 맡길 때 예금이라고 합니다. 그때 예자가 맡길 예자예요. 누군가에게 맡긴다, 위탁한다. 그처럼 성경의 예언도 하나님이 인간 중에 누군가에게, 예언자에게 말씀을 맡겨서 그 맡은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대신 전달한다는 의미에서 예언입니다. 따라서 오늘 요한계시록을 쓴 저자 요한도 예언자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이 말씀을 받아서 인간들에게, 당시의 교회 성도들에게 전달하기 때문에 예언자인 것이고, 요한이 전하는 요한계시록은 예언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예언은 어떤 특정 기능이 있습니다. 위기에 빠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비록 현재 보이는 것들은 다 악하게 희망이 없는 것처럼 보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이 언젠가는 모든 악과 억압의 마침표를 찍으실 것이라는 확신을 주고자 하는 기능을 예언의 말씀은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예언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다가오는 심판을 경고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악에 동참하거나 또 악에 동조하려는 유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현재 악을 사용해서 인간을 억압하는 이 체제와 이 체제를 따라서 행하고자 하는 유혹을 받기 쉽습니다. 너무 힘드니까.
악이 지배하고 있는 사회에서 그 악에 저항하여 선의 길을 걸어가려고 하다 보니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선을 포기하고 그 지배적 구조가 강요하는 악에 동참하려는 유혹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언의 말씀은 그들에게 참아라. 그리고 인내해라. 여기서 지면 안 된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그러면서 이 악의 구조와 체제를 따라 행하려는 자들에게 만약 그 악에 동참하면 장차 너희들도 역시 악이 심판당할 때 같이 심판, 심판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경계해 줍니다. 따라서 요한계시록은 당시 초대교회 신자들에게 로마의 악과 억압의 구조에 순응하거나 동참하려는 유혹을 이기, 이기라고 권면하려는 목적에서 쓰여졌기 때문에 예언의 말씀이라고 요한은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요한계시록의 세 번째 특징은 이것은 목회서신이라는 거예요. 요한이라는 어떤 목자가, 당시의 목회자가 자기가 목회하고 있던 지역의 교회들에게, 교회의 성도들에게 읽으라고 이렇게 보낸 회람용 목회 서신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가 개척한 교회들에게 문제를 해결해주고 격려하기 위해서 목회 서신을 보냈던 것처럼 뭐 고린도전서, 로마서 그게 다 특, 그 교회들에게 보낸 편지잖아요. 오늘 요한계시록의 저자 요한도 자기가 목회하고 있던 대상인 지역 교회들에게 이 편지를 써서 보냈어요. 이것을 받아서 읽고 누군가 낭독하여 성도들이 다 들으라고, 그리고 여기에서 주신 말씀을 명심해서 이것을 지켜 행하라는 뜻으로 보낸 목회 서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어디에 나타나냐면 사 절에 나옵니다. 사 절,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목회자 요한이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써보낸 편지가 바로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것입니다. 이때 아시아는 지금의 터키 정도에 해당되는 지역인데 그곳에 일곱 군데의 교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로마의 억압하에 있는 초대교회 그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들에게 목회적 목적으로 요한이라는 목자가, 목회자가 써보낸 목회 서신이다. 그렇게 세 가지 아웃라인 안에서 요한계시록을 해석해야 비교적 안전하게 요한계시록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묵시문학이다.
당시의 비인간적인 억압적 구조였던 로마를 간접적으로 비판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두 번째, 예언의 말씀이다. 그 로마의 지배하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자녀들, 초대교회 성도들 힘을 잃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그리고 로마의 악에 불의에 동참하려는 유혹을 이겨내고 믿음으로 끝까지 견디라. 그것을 격려해 주고자 쓰였던 예언의 말씀이고, 세 번째, 당시 초대교회의 핍박, 핍박받는 신자들에게 이 말씀을 읽고 힘을 얻어라, 지혜를 얻어라, 믿음을 지키라라는 뜻으로 써 보내진 목회자가 보낸 목회용 편지다. 이 세 가지라는 큰 기둥 안에서 요한계시록을 해석해야만 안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전제하에서 오늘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본문 중에서 요한이 처음 맨 첫 부분에서 밝히고 있는 요한계시록의 중심 주제는 무엇인가, 결론은 무엇인가, 그것은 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칠 절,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즉 그는 여기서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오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 그 마라나타의 소망을 요한은 이 교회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가 다시 온다는 재림의 소망은 두 가지 차원에서 성도들에게 희망을 줍니다. 첫째는 시간적 차원에서 지금은 로마 밑에서 힘들고 핍박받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그러나 장차 때가 되면 구원자이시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반드시 오신다. 그 때가 되면 모든 것이 바뀔 것이다. 이런 시간적인 희망을 주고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실 것이다. 그것은 시간적으로 기다리고 있으면 때가 되면 해방과 구원의 날이 온다. 그런 인내를 강조하고자 하는 시간적 소망을 주고, 두 번째는 공간적인 소망을 줍니다. 이 공간 차원에서는 뭐가 핵심 이슈냐? 여기. 시간적 차원에서는 지금. 지금 고통스럽지만 그때가 되면 해방이 된다. 공간적 차원에서 여기는 고통을 겪고 있지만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가 내려오면 여기는 악으로 가득 차 있지만 하늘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의가 내려오면 이 땅 역시 의로 가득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시간적으로 소망을 주고 공간적으로 여기가 아닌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되면 모든 것이 바뀔 것이다 라는 두 차원에서의 희망을 주고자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소망을 요한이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은 당시에 비인간적인 로마의 제국주의적인 억압하에서 고통당하며 신음하던 그리스도인들에게 로마의 악을 비판하고 그 악에 물들거나 패배하지 말라는 권면을 하며, 그리고 그런 인내와 믿음의 삶이 반드시 때가 되면 하나님으로부터 보상받고 인정받고 구원받게 될 것이라는 소망과 희망을 주려는 목회적인 서신이다. 그렇게 우리는 요한계시록의 성격을 근본적으로 먼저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계시록에 대해서 유튜브에 엄청난 해석들이 올라와 있어요. 육육육, 아마겟돈, 삼 차 전쟁, 이스라엘, 러시아, 붉은 용, 뭐 바코드, 백신, 그런 거 다 보지 마세요. 거의 구십구 퍼센트 그런 것들은 정당한 해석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은 현재 나타나는 일, 현재 나타나는 특정한 일들을 직접 설명해 주기 위해서 쓰여진 책이 절대로 아니에요. 만약 성경이 현재 일어난 일을 직접적으로 가리키기 위해서 주어진 책이라면 정말로 성경만 잘 통달하면 시대를 예언할 수 있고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알 수 있겠죠. 그러나 성경은 그런 것을 위해서 주어진 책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밝히셨듯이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때와 시간은 나도 모른다. 아버지 하나님만 아신다. 라고 분명히 밝히셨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은 밤에 도적처럼 오신다. 도둑이 언제 들어올지는 아무도 예측 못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이 언제고 삼 차 전쟁이 언제 일어나고 어떻게 하면 살고 뭐 어느 나라가 지금 붉은 용이고 이런 그 우리의 현실과 직접 연결시켜서 해석하는 모든 것들은 다 건전하지 못한 것들입니다. 그런 것들에 깊이 빠져있는 그리스도인들이 계신데 하루라도 손 털고 나오셔야 돼요.
계시록 자체가 밝히고 있는 묵시, 예언, 목회적 서신이라는 세 가지 그 기둥 안에서 계시록을 잘 해석해야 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계시록이 주고자 하는 궁극적 결론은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 그 다시 오신다는 것은 장차 오실 재림도 의미하지만 지금의 고통과 억압과 괴로움, 이것에 하나님이 반드시 개입하실 그런 때가 있으니 소망을 버리지 말아라. 중간에 포기하고 믿음을 단념하고 대충대충 세상과 하나가 되어 믿음을 포기하고 살아가려는 유혹을 끝까지 이겨내라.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삶에 개입하신다. 이것을 주고자 하는 뜻이라는 것을 우리 기억하시고 어, 계시록 앞에서 건전한 해석과 믿음 위에 잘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